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개론의 김하선입니다. 자, 오늘 시간도 배웠던 내용 가볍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를 보면 토지와 건물이 각각 독립된 거래의 객체이면서도 마치 하나의 결합된 상태로 다루어져 부동산 활동의 대상으로 인식될 때 이를 복합부동산이라 한다는 것 알고 계시죠? 자, 가로 속에 들어갈 말은 복합부동산인데 특히 복합부동산은 감정평가 시 일괄평가의 대상이 된다는 것도 아울러 기억해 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 번 문제를 볼게요. 소유권이 인정되지 않는 바다와 육지 사이의 해변 토지를 우리는 빈지라고 하는 것 알고 계실 거고요. 또 도시개발 사업에 필요한 경비에 충당하기 위해 환지로 정하지 아니한 토지. 그러니까 결국 개발하는데 경비에 충당하고자 돌려주지 않는 땅, 이걸 우리 공법 시간에 체비지라고 배웠던 기억 나실 겁니다. 그래서 가로 속에 들어갈 말은 빈지와 체비지죠. 자, 이제 삼 번 볼게요. 삼 번은 무엇은 택지, 농지, 임지지역 내라고 했죠. 일단 택, 농, 임 이걸 합하면 용도지역이라고 배우신 기억이 있을 겁니다. 그럼 용도지역 내에서 용도지역 내 이 말이 붙으면 이행지를 답으로 한다고 배우신 바가 있을 거고요. 더불어 토지 위에 정착물이 없고 사법상 제한이 없는 땅을 우린 나지라고 배웠던 기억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 번은 앞부분이 이행지고 뒷부분은 나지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사 번을 보면 건부지중, 즉 건물이 있는 땅 중에서 건물을 제외하고 남은 부분의 토지. 그럼 건물을 제외하고 남은 부분의 토지는 결국 결과적으로 건물이 있지 않다. 건물이 세워지지 못하고 비어있는 땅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공지라고 하겠죠. 공지. 그러니까 뒷문장도 보면 건축 법령에 의한 건폐율 등의 제한, 즉 다른 말로 공법상 제한 등 때문에 필지 내에 비어있는 토지가 바로 공지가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또한 더불어 무엇은 대지 등으로 개발되기 이전, 자, 개발되기 이전에 자연 상태로의 토지를 우린 소지 또는 원지라고 배운 바가 있지요. 또 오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한 개 동의 주택으로 쓰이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자, 육백육십 이하죠. 육백육십 이하이면서 주택으로 쓰는 층수가 삼 개 층 이하 그랬어요. 일단 여러분, 우리가 이제 주택을 구분함에 있어서 육백육십 이하, 삼 개 층 이하 그러면 이것만 가지고는 다중주택과 다가구주택이 모두 해당될 수가 있죠. 근데 결정적으로 학생 또는 직장인이 장기간 거주할 수 있다. 이 말 나오면 이때는 다중주택이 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육백육십 이하고 삼 계층 이하가 나오면서 십구 세대 이하가 거주 이 말이 붙으면 그때의 정답은 다가구 주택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는 거 맞고요. 그 다음 자, 육 번 문제를 볼게요. 토지의 무엇은 지대 또는 지가, 토지의 자연적 특성 중 지대 또는 지가를 발생시키는 특성은 부증성이에요. 또 부증성은 인문적 특성 중에 용도의 다양성과 더불어 최유효 이용과 관계가 되는 특성이라고 기억하실 필요가 있는 거고요. 칠 번 무엇으로 인하여 소모를 전제로 하는 재생산 이론과 감가상각 이론이 적용되지 않는다. 이 말은 결국 없어지지 않는다. 소모되지 않으니까 재생산할 수가 없는 거고 또 훼손 파괴가 되지 않기 때문에 물리적 감가가 배제가 되겠죠. 이건 토지의 자연적 특성 중 영속성과 관계가 있을 거고요. 더불어 무엇으로 인하여 부동산 활동이 자 임장 활동 나오고 임장 정보 활동 나오면서 뭐 지역 분석, 외부 효과 이런 표현 나오면 곧바로 정답이 부동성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팔 번 볼게요. 무엇으로 인해 일물일가의 법칙이 배제가 된다. 일물일가의 법칙이 배제가 된다는 건 이건 동질품이 아니라 이질품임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땅은 땅마다 다르다. 이런 특성을 우리는 개별성이라고 배우신 바가 있죠. 또 저마다 다르기 때문에 대체가 곤란하고 제약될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그래서 팔 번의 정답은 개별성이었습니다. 자, 구 번 볼게요. 자, 무엇은 토지 등을 대상으로 의사를 결정하고 실행에 옮기는 관리적 측면의 행위. 이것은 부동산 활동의 뜻이라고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죠. 우리가 부동산 활동은 인간이 부동산을 대상으로 전개하는 여러 관리적 측면의 행위라고 기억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자, 십 번 토지 지표를 토지 소유자가 배타적으로 이용하여 작물을 경작, 이게 경작권이고요. 건물을 건축, 이게 건축권이겠죠. 이걸 포함하는 권리는 지표권이 되겠고, 또 토지 소유자가 공중공간을 타인의 방해 없이 일정한 고도까지 포괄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권리를 당연히 공중공간의 권리니까 공중권이라고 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맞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배웠던 내용을 가볍게 가로놓기 문제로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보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